세금과 공과 계정으로 처리할 수 없는 것은 아, 맨 처음에 가답안 나왔을 적에는 건물 구입 시 지급한 취득세만 이게 세금과 공과금 계정으로 처리할 수 없다고 나왔어요. 근데 이제 아, 우리 아, 똑똑한 아, 수험생들이 항의를 했죠. 적십자 회비는 우리 공과금이 아니다, 이렇게 항의를 했어요. 결국 적십자 회비는 의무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공과금이 아닙니다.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국민 성금에 해당돼요. 그리고 대한적십자사에서도 우리 아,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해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것은 기부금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회사 소유 건물에 대한 재산세는 이것은 매년 납부하는 세금이죠. 따라서 이것은 아, 세금과 공과금 계정으로 처리합니다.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자동차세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차 보유에 따른 세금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매년 납부해야 되는 비용의 성격이 되는 겁니다. 근데 건물 구입 시 지급한 취득세, 이것은 건물의 취득 부대 비용으로 구성되는 거죠. 따라서 세금과 공과금 계정이 아니라 건물 계정으로 처리해야 됩니다.